네, 필살기 고수외전 새로운 시즌을 맞이를 했는데요. 새로운 시즌의 새로운 얼굴입니다. 여승재 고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추세추종 투자 전략으로 수익 관리를 해드리는 전문가 여승재입니다.
제가 추세추종 교주님이라고 들었거든요.
<laughs> 이 잘못 들으면 이게 사이비 <laughs> 냄새가 날 수도 있거든요, 사실.
네.
근데 저는 절대로 주식 투자에 있어서만큼은 올바른 정석 투자 하고 있으니까는요. 저를 잘 믿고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좋은 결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반기 수익률이 장난 아니라고.
네. 작년부터 상승의 추세를 보였었던 종목을 잘 관리를 해서 끝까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좋았던 부분이거든요. 2차 전지가 친환경 자율주행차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네, 친환경 자율주행차 관련된 종목들. LG이노텍도 그렇고 만도 100% 이상, 한 150% 정도 수익을 찍었던 것 같아요.
오.
가장 최근에는 이제 메타버스 굉장히 관심이 높잖아요.
네.
세 종목을 콕 찍어드렸어요. 단기간에 걸쳐서 좋은 수익을 냈어요. 자이언트 스텝, 알체라, 그리고 한 종목은 제가 좀 비공개를 하도록 <laughs> 하겠는데요.
왜죠? 교수님, 아직 가는 중이에요?
아직 예, 그렇죠.
그럼 지금 그럼 말씀해 주셔야죠.
한 종목은요, 이렇게 찾아오신다면
<laughs> 네.
<laughs> 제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네, 여승재 고수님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여승재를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회식으로 생각은 말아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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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많이들 들어오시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시작한다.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분이네요. 수익 좀 주세요. 여승재 고수님 오늘 처음 뵙는 분들 많으시죠? 여승재 고수님은 제가 듣기로는 추세추종이라고.
네, 맞습니다.
추세추종이 정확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유행은 일시적인 거, 추세는 지속성이 있는 거.
네.
종목들도 성장성을 보이는 종목, 그리고 섹터, 거기에서 이제 그 산업의 사이클, 그러니까 그 사이클이 좀 침체기를 보일 때는 좀 피했다가 다시 업황의 개선, 그리고 호황을 전망이 될 때는 이제 적극적으로 올라타야죠. 네, 그런 추세를 이용하는 것이 이 추세 추종의 투자 전략이다.
이해가 쏙 된다. 여승재 고수님 멋있다. 이런 댓글 올라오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고수님도. 그래서 하반기에는 뭘 사야 하는지 저게 오늘 또 주라방 주제거든요.
네, 그렇죠.
고수님이 이제 추세를 보고 좀 눈여겨보고 계시는 섹터 뭐가 있을까요?
네, 이 전기전자의 꽃, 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전기전자의 꽃 뭘까요? 전기전자의 꽃은 삼성전자 아닌가요? <laughs>
<laughs> 삼성전자 좋아하시나 봐요. 계좌에 혹시?
얼마 전에 정리했어요. <laughs> 얼마 전에 정리했습니다.
<laughs>
OLED, 반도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제가 오늘 하반기 우리 주린이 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는 섹터로 디스플레이 섹터를 준비를 했어요.
네. 네. 디스플레이를 왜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추세의 전환이거든요, 사실. 흑백에서 칼라로 돌아설 때, 그리고 LCD에서 LED로 돌아설 때, 그런 부분이 디스플레이, 특히 OLED 쪽으로 포착이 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린이 분들이 내년까지도 생각을 하시면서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메타버스도 디스플레이랑 연관이 있나요?
당연히 있죠. 저는 핵심은 디스플레이라고 봐요. 사람 이제 시각 효과 이런 부분들을 잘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OLED 디스플레이가 이제 핵심 중에 핵심이다.
네. 차량용 디스플레이도 있죠.
그렇죠. 차량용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글로벌 자동차 판매가 작년에 몇 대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 유튜브 주린이 분들. 7264만 대였대요. 7264만 대. 9인치 이상 차량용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차량이 3,510만 대예요.
오.
절반 가까이가 9인치 이상 차량용 디스플레이가 장착돼서 팔렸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리고 그게 이제 점차 OLED로 바뀌어갈 거고. 네, 혹 하시죠.
오, 그래서 역시 디스플레이.
중요하다. 네, 그럼요.
많은 분들이 지금 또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코너 속의 코너, 코스컵!
뽑아볼까요? 뽑아볼까요?
교수님 뽑으시겠어요?
제가 뽑을까요?
네, 뽑으세요.
<laughs> 네, 하나 뽑겠습니다.
네, 코스컵.
네. LX 세미콘, 동아 엘텍. 예, LX 세미콘은 생산 설비가 없는 이제 팹리스 기업입니다. 디스플레이 패널을 이제 구동하는 핵심 부품 DDI를 생산하는 기업이 되겠는데요. 이 OLED TV용 같은 경우에는 고상 기술이 굉장히 핵심이에요. 굉장히 단일 기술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고 좋은 종목이에요.
네.
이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1분기 매출액이 4,050억이었고요. 2분기 컨센서스가 4,155억인데 3분기 실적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이 우상향의 추세는 유지될 수가 있다. 근데 우리 신규로 접근을 하시기에는 쉽진 않아요. 너무 <laughs> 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미 너무 올라 있어서 지금 사면 죽는 거냐고.
아니, 죽지는 않죠. 기대 수익률이 좀 낮아졌다라는 부분이죠. 동아엘텍은 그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전문 업체예요.
네.
단기적으로는 자회사 이제 선익 시스템 때문에 메타버스 영향을 좀 받으면서 단기 급등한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감안하셔서 조금 이제 밑에서 이제 조정 시에 받아가시는 전략 이제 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오, 지금 LX세미콘 선택하신 분들이 좀 있고, 아니 왜 코로나 민씨 왜 왔다 갔다 하세요?
네.
동아엘텍이라고 했다가 LX세미콘이라고 하셨다가 LX세미콘 이름이 더 세 보이니까 <laughs> LX세미콘.
LX세미콘, 동아엘텍.
오늘 고수컵 1라운드 승자는?
저는 동아엘텍으로 하겠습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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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게 더 좋다면서.
의외죠, 의외. 예. 왜 그러냐면 주봉 차트를 보시면 아직 윗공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laughs>
그런 부분에 보시면은 동아엘텍이 조금 더 좀 메리트가 있다. 디스플레이가 패널이 이제 팔리면 팔릴수록 검사 장비의 실적은 좀 좋아질 수 있겠죠. 근데 그 부분이 조금 더 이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 그래서 이 부분을 따라가셔야 된다.
역시 추세 추종 교주님의 느낌이 <laughs> 훨씬. 그러면 이제 2라운드로 가서 다음 종목 한번 뽑아볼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스 AP 시스템 되겠습니다. 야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남희 씨는 잘 모르시죠?
저 처음 들었어요. 몰라, 못 들었어요.
네.
Yes.
LG 디스플레이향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증착 관련 굉장히 좀 중요한 핵심 기술이기도 한데, 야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특허권이 한 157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력은 있는 거죠.
네.
야스라는 종목이 부각을 받을 가능성 충분히 있거든요. 근데 언론에 보도되면서 부각을 받은 이후에는 이미 늦는 거죠.
그러면 지금.
그렇죠. 지금 부각받기 전에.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LG 디스플레이에서 10.5세대 OLED 투자를 검토 중에 있어요. 이제 그게 좀 가시화된다면 저는 이제 9월 정도에 가서는 충분히 장비 발주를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AP 시스템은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 삼성 때문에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지금 댓글도 보면은 AP 시스템 아시는 분들이 꽤 많네요.
네, 그렇죠. 네, 주력 제품이 한 세 가지 장비 정도가 있어요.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LTPS 결정화용 ELA 장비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제 그 부분 이제 업계에서는 가장 이제 높게 평가를 받고 있고, 앞으로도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또 중국 업체로의 발주 기대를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대 요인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장비 발주가 하반기에 기대하는 만큼 이어진다면 실적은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네. 야스보다 AP가 좋아 보인다는 분들이 <laughs> 갑자기 많아지고 계세요. 2라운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AP 시스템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네.
야스가 나빠서가 아니에요.
이미 너무 알려진 거 아닙니까, 에이피시스템은?
야스가 아니요, 알려져 있는데 주가는 알려져 있는 만큼 부응을 하고 오지 못하죠.
네.
지금 박스권 형태예요. 박스권 형태라서 횡보 이후에 충분히 상승의 추세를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고수컵 대망의 결승전. <laughs> 여러분들의 선택은 다 살래요? 라는 분들이 있고, 동아엘텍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댓글에.
예, 그렇네요.
네. 그럼 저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에이피시스템. <laughs> 네, 전 균형을 좋아합니다.
AP 시스템 하시겠어요? 아, 이 투자는 균형을 맞추는 것도 <laughs> 중요하긴 하지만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동아엘텍으로 가고 싶잖아요.
저의 픽은 AP 시스템으로 하겠습니다.
오, 역시.
AP 시스템을 제가 선택을 했지만 네 종목 다 나쁘지 않아요.
네.
시점만 잘 선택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언제 사야 되나, 매수 매도 타이밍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특정한 시점보다는 이렇게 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전략. 근데 그런 부분들은 저는 이제 친구 추가하시면 제가 좀 더 자세히 <laughs> 가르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대표님, 하반기에 조심해야 할 섹터가 또 있을까요?
있죠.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 꼭 조심하셔야 돼요. 대선 테마주. 지지율 변화에 따라서 춤을 출 거예요, 사실. 관련 종목들이.
네.
매도 타이밍 놓치시면 평생 후회하실 수 있어요.
그 정도예요?
제 투자 철학 중에 한 가지이기도 한데 매수해서 발 뻗고 잘 수 없는 종목은 하지 말자.
네. 하반기 다양한 섹터들의 흥망성쇠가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여기 고수외전 여승재를 카카오톡 채널에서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